네, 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영암에 있는 월출산 산행을 나왔습니다. 지금은 천황산 탐방지구센터에서 구름다리와 천황봉을 거쳐서 경포대 쪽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날씨가 시원하고 이제 가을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네, 월출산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는 구름다리까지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 예, 천황사 주차장에서 이곳까지 올라오는데 예, 등산로가 꽤 힘든 편이고요. 그래서 쉬엄쉬엄, 어, 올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구름다리로 가보겠습니다. 월출산의 명물인 구름다리를 걷고 있습니다. 예, 높은 위치에 있어서 아찔하지만 참 경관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천황사에서 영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이제 천황봉을 거쳐서 경포대 쪽으로 하산할 예정인데, 예, 천황봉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경포대까지가 삼 점 오 킬로미터 있습니다. 일단 천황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멋있다.
네, 이곳이 천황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예, 중간에 나뉘는 부위가 있는데 예, 다시 만나는 예, 지점입니다.
월출산 정상인 천왕봉에 도착했고요. 이제 구정봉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고, 예, 구정봉 거쳐서, 예, 경포대 주차장, 예, 쪽으로 하산할 예정. 네, 천왕봉에서 구정봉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 구간은, 어, 기암괴석들이 상당히 많아서, 예, 볼거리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천황사 쪽에서 천왕봉을 올라오는 그 구간은, 예, 구름다리라는 명물이 있어서 좋았고요. 이쪽 구간은 또 기암괴석들이, 예, 즐비하게 있어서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구간도 적절로, 어, 추천드립니다.
네, 구정봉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구정봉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에, 경포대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는 허락된 사람만 통과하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허락, 허락되는.
오, 찡겨보겠어 진짜.
<laughs>
어, 이거 찡겨보면 골치 아프겠는데요?
야, 이거 봐봐.
허리 몇 사이즈에 다 써놔야 되겠구만.
이제 천왕봉을 지나서 구정봉을 들렸다가 다시 에, 바람재 삼거리로 내려와서 에, 경포대 주차장 쪽으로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물이 진짜 열심히 막
여기가 뜨겁다.
여기도 왔네. 반대로 해야 돼, 반대로 여기도. 그래야 여기는 안 되고, 반대로 여기.
상관없어.
오, 너무 많은데. <laughs> 서로 뭐
손도 손도 오세요.
와.
근데 시대사는 웃고 있어. 그러지.
그 표정은 안 보여.
웃으면 안 되지.
예, 시원한 계곡이 보여서 예, 발을 좀 담그고 갔더니 피로가 예, 금방 풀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예, 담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받고 싶어. 야, 삼단 폭포야. 카메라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 찍고 있구나.